예. 계속 이어서 말씀하시죠, 목사님.
예, 그래서
예.
이제 늘 저는 목회자들에게도 그러고 교회에서도 강조하고 언약 따라 살아, 살아라, 살아봐라.
네. 네. 네.
살아보면 실제로 이루어진다.
네.
실제로 이루어진다. 그것이 삶의 현장에서 열매를 보고 나무 안다고 그러잖아요.
그렇죠. 네.
예, 그래서 이제 예, 그런 역사들이 이제 나타나니까 참 감격할 수밖에 없고 또 담대할 수밖에 없고, 야, 하나님 역사.
네. 네.
예. 요즘에 계속해서 그렇게 접하면은 예, 지옥 형벌을 면해야 된다.
네.
그러면 죄 문제를 해결했는데 바로 죄 해결자가 예수님이시다.
음.
복음을 전하면 하나님께서 감동하셔가지고 요즘에 이제 그 음, 출소한 사람인데 그런 사람들은 그 안에 이제 마가복음 구 장에 보면 귀신 들린 그 이제 아버지가 그 이제 예수님의 제자들에게 와서 고쳐달라면 못 고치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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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수님께서 그, 예, 이제 귀신을 쫓아내고 하는데 우리 뭐 마지막 때 목회자들이 이런 영권을 받아야 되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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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근데 그런 사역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하는 놀라운 사역을 통해서 아, 말씀 이루면 열매 나타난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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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그 다시 이제 그 선교 현장으로 돌아가서 어, 십 일 동안 그 지금 울란바토르가 수도죠, 몽골 전체 인구가 삼백만입니까?
네. 네.
어, 삼백만 정도, 백이십만이 수도인
정도 정도
네.
울란바토르에 어, 집중이 돼 있는데, 그 마라나타 교회가 이제 울라바, 울, 울란바토르에 바토르에 있고, 성막교회, 아, 성막교회와 그리고 생명나무 교회가 이제 그 좀
변두리
네.
변두리 쪽에 아, 있는데, 생활 정도는 어때요?
네.
지금 몽골 비참해요?
비참하죠. 예, 비참해서 한 달 월급이
아, 네. 네.
거기가 어, 지금 보통 한 육십만 투그릭 근로자들 보면 한국 돈으로 삼십만 원.
음, 네. 생활 그 수준이, 수입이, 어, 그러면 우리가 지금 한, 예,
그 수입이 예, 그 정도. 물가는 한국 물가나 그다지 다르지 않아요.
그렇게 비싸요?
네.
물가가? <laughs>
그러니까 참 비참한 삶을 사는 거죠.
어, 물가가 그렇게 비싸, 왜 비싼 이유가 뭐죠?
네. 거기가 생산이 안 되잖아요.
아, 다 수입, 수입품이구나.
다 수입이에요. 네. 양고기, 말고기 이런 거 이외에는 다 수입이에요.
어,
석탄 이런 거는 이제 지하자원은 풍부하니까 나오는데 나머지는 다 수입.
거기 기도밖에 없네요.
네.
기도밖에.
복음밖에는 소망이 없어요.
예. 그 대부분 그 평야잖아요.
그죠?
산이 막 이렇게 높은 산은 그렇게 이렇게 뭐 많은 우리나라처럼 많은 건 아니잖아요, 또.
산도 있어요. 네. 네.
예, 그러면은 사실 나무라든지 뭐 이런 부분들이 굉장히 예, 굉장히
별로 없어요.
근데 영토가 넓으니까 저 북부 지방에 가면은 한국 면적보다 더 큰 숲이 있다고 해요.
예, 예. 아, 숲이
아주 그래서 나무값이 비싸요. 나무가.
싸요. 아,
거기서 이제 목재가 많이 생산.
아, 북쪽에는 그 우리나라 몇 배나 되죠?
음. 그러니까요.
음, 아,
영토로 몇 배인지는 <laughs> 정확히는.
상당히 뭐 열 배 이상 될 거예요.
열 배 이상? 오, 아유, 오,
아유, 훨씬 더 되죠.
음.
크네.
세계에서 몇 번째가 되는 그런.
인구는 또 삼백만밖에 안 되고 또 참
예. 사람이 살 수 있는 땅이 그렇게 많지 않은 거예요.
많지가 않고 어, 이게 이제 우리 사실 예,
그런데 다행인 것은 그들이 생활 수준이 그렇고 또 기독교 복음에 들어간 지가 얼마 안 되니까 덜 오염됐어요.
예, 음, 예. 아, 지금 얼마나 됐죠?
덜, 덜 악화됐어요.
지금 삼십 년
삼십 년.
음.
정도?
네.
아, 예.
그래서 복음을 비교적 잘 받아들이는 거예요.
순수하고
그래서 별, 보통 교회 하면은 오십 명 내지 한 백여 명, 어, 뭐, 예, 교회가.
예, 예. 보통 교회, 예, 예,
예, 그러니까 나는 그러죠. 한국에서 참 우리가 그렇게 투자해서 얻는 것은 뭔데, 거기는 이제 작은 투자로 많은 생명을, 한 생명 똑같은 생명인데, 그러니까 거기 비전을 갖는 거죠.
예, 예, 예,
그런데 이제 우리가 비전을 받는 것, 갖는 것은 이제 총회 주관으로 이제 앞으로 이제 세미나가 이루어지면은 아마 혁명이 일어날 거예요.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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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이제 모든 목회자들이 이걸 알게 되면, 이 내용을, 정말 그 내용을 알게 되면은 뭐 모여들겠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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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면은 몽골은 분명히 저걸 이제 기독교 찬란 문명을 통해서 세계에 귀할 수 있는 그런 나라가 될 수 있다는 그런 확신을 제가 이번에 확 가져가고, 갖고 왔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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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 지금 몽골의 전체 교회가 몇 교회나 되죠?
팔백 개 정도 된다고.
팔백 교회. 어, 교회가 삼백만에 팔백여 교회. 성도들은 그러면 뭐 팔백오십 명 잡고 어, 오십팔에 사십. 사십만?
그 정도는 안 될 거예요.
그 정도 안 돼요?
네. 그 정도.
하여튼 이 퍼센트?
이 퍼센트?
이 퍼센트 정도 되는.
몽골 국민의 한 이 퍼센트 정도가 지금 거기가 라마 불교가 굉장히 많아요.
이, 삼, 육, 이, 삼, 예. 남아불교?
네.
아, 불교.
네.
예. 아, 또. 예.
라마 불교가 가장 많고 기독교는 그렇게 많지.
음. 지금 몽골이 지금 어, 자유민주주의인가요? 율이 지금?
지금 현재는
아유,
예,
그 소- 구소련이 무너지면서 이제 사회주의 공산주의가 무너지고 자유민주주의로 다 전 체제는 변화됐지만 아직도 그 사회주의 그 습성이 전체적으로 깔려 있죠.
예, 예. 어, 체제가 변, 변한데 아직도 예, 남아있고.
그, 그 제도권 아래
예,
예,
있으니까.
예,
예.
깔려 있.
그래갖고 이게 이
그러니까 사람들이 게으른 편이죠. 그렇잖아요. 공산 국가들이 왜 망하느냐. <laughs> 게으른.
포, 포퓰리즘 정책
그렇잖아요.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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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때문에 지금 지금 우리 대한민국 지금 소득 주도 성장 정책이 그거예요.
그게 문제예요. 그게
그게
그럼
문제.
예, 예, 그래요?
몽골도 지금 그게 남아 있어서 몽골에 오십오 세 이상이 되면 우리 기초 노령연금 주는 것처럼 연금을 주는데 그게 근로자들이 육십만 투그룩 받는데 그 기초 노령연금을 삼십만 투그룩을 줘요.
예, 예, 예. 아, 예. 많이 받네.
예,
그러면 삼십만 원이면 우리나라 돈으로 십오만 원 받, 엄청 받는 거네.
예. 엄청 받는 거예요. 우리보다 더 받는 거죠.
오십, 부자네, 그러면.
그런 게 그런 게 그런 사회복지 그런 문화 아니 사회주의 문화가 지금도 그대로 명맥이 유지가 되다 보니 그런
오십오 세 되면은 참, 예. 아, 아직도 잔재해 있구나, 많이. 이게, 그래서 사람을 게을르게 만드는 거, 이게, 이게, 이게 이제 진짜 받아야 할 사람들은 받아야죠.
예, 게으르게 만들죠. 노력을 안 해도.
그러나 전체로 주면 안 되지.
그렇죠. 이게 보편복지가 좀 문제가 좀 있죠.
그래요. 이렇게 골라서 선택해서, 예?
선택복지를
이렇게 해줘야지. 지금 대한민국이 그러고 있잖아요, 지금.
필요한 부분이
한국이나 몽골이나 방법은 없어요. 오직,
예.
복음이지.
오직 복음만이, 복음만 유지하지 않겠나 싶습니다.
잠시 있다, 예, 잠시 있다 또 뵙겠습니다. 예, 예.